본인 애칭은 뭘로 했으면 좋겠습니까? 제가 폴트 할게요.
저 더블 폴트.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나보다 더 약해 보이는데 막상 더 세잖아. 제가 폴트, 더블 포트.
네.
형이랑 잠깐 가서 저기 살짝 섭외하고 오면 안 돼? 형 얼굴 그래도 보여주면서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한
네네네.
복식으로 혹시 경기를 한 경기를
게임만 혹시
아, 그럼 잠깐만 이쪽으로 와서 얘기하실까요?
혹시 아니 저도 이제 여자 이제 선수분이 한 분 계시고 아무나 이렇게 복식으로 한 경기만 할 수 있을까 해서 지금 당장은 아니고 조금 있다가 혹시 가능하시면 예예예.
예. 복식으로 복식 대 복식으로 예, 하면
아, 편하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누구요?
갑니다.
임병호? 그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저를요?
예, 예.
이게 지금 좀 응해
아,
가셔야 된다 그래서
주셔야 돼가지고.
네네네네.
예.
거기서 이렇게 딴 다음에 그래서
여기로 오시면 네. 긴박하게 저희가 섭외를 해가지고 첫 번째 경기가 <laughs> 갑자기 이렇게 열리게 됐습니다. 일단 본인 소개, 이게 어떤 사이에 두 분은? 네?
아, 오늘 처음 뵙는데.
네, 오늘 처음, 네, 처음 번개로 만났.
아, 오늘 처음 뵀어요? 저희도 오늘 처음 봤거든요.
처음 뵀어요. 아,
구력이 한 어느 정도 되시죠?
5년 정도.
5년? 근데 원래 선출 이런 건 아니고요.
네, 그런.
여성분은?
저는 얼마 안 됐어. 2년 정도 됐어요.
아, 2년이면 오래된 거 아니에요? 2년이면? 제가 구력으로 하면 딱 2년이거든요. 우리 동네 예체능 1, 우리 선수님은 아시나요, 다?
네, 유명하신 분. <laughs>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첫 번째 복식 경기입니다. 저희가 한 세트 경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아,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이거 감을 모르겠다. 아, 이게 속도를 좀 맞춰야 돼, 테니스가. 아, 이제 좀 알겠어. 아, 빨리 감을 잡아야 돼.
말이 많네.
<laughs> 입 테니스.
잠깐만 형.
포티러브 공식 첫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이름이 포티러브입니다. 저희가 포티가 거기가 러브입니다. 제가 여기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백을 못 치거든요. 안녕하세요. 무섭다. 안에 넣어야 돼요. 여기 안에. 안에 넣어야 돼요.
아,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긴장이 된다. 오랜만에 해서.
네. 아, 이렇게. 네.
아, 안 돼. 저걸 돌려. 저걸 돌려. 이제 한 게임이야, 이제 한 게임이야. 아니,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래. 됐다! 아!
어! 어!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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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제 2대0.
자, 이제 시작.
이제 시작, 이제.
끝났어, 세트?
어? 오케이, 끝났어, 벌써.
봐봐, 긴장되지? 내가 이렇게 앞에서 움직이니까. 계속 그런 얘기 하지만 더 기죽어. 약간 테니스도 기싸움인데.
아웃.
자, 이번 세트는 이깁니다, 무조건. 3대0. 저희가 포티가 거기가 러브입니다. 코치님 넣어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아주 나를 만만하게 왔구만. 이걸로. 이걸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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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안 맞으니까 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와, 됐어! 역시 선수! 와, 그래도 잘한다. 맞는다. 와! 아! 아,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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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다, 힘들어. 왜 안 된다. 아웃! 아, 된다 했잖아, 내가.
가만 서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아, 이게 서 있는데 각도를 줄여주고 있다니까?
코치님 시야 가리지 마.
서포인가요?
네, 맞아요.
서포?
네.
오. 오.
우와! 우와!
이번에 이제 동점, 동점, 가야지 동점.
맞짱이?
아, 괜찮아요. 근데 뒤에서 하고 발리는 하지 마요. 네, 발리는 하지, 발리 제가 할게요. 5 3 4 3 4. 얼추 비슷하게 가잖아. 저기가 비었더라고. 저기가 비었어.
그렇죠?
아니 근데 사실 생각했던 것보다는 어땠어요?
이거 강요 아니야? 강요 대답을? 강요하는 것 같은데?
생각했던 만큼. <laughs> 생각했던 만큼. 아, 어땠어요?
생각했던 것만큼, 네.
아, 마지막 우리 코치님은 경기 운영적인 면 어땠어요?
운영적인 면이요?
예.
생각했던 것만큼. <laughs> 아니, 앞으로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근데 왜냐면 제가 이게 10개월 만에 처음 라켓을 잡다 보니까 얼마나 이게 또 감이 사실 테니스는 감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진짜 삐하고 넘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또 경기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 예, 좀 더 실력을 쌓아서 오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한번 제도죠. 네. 네. <laughs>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조금 더 또 성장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티러브 여러분들 안녕. <laughs> 와, 힘들다 근데 진짜. 아, 너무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